마지막 미션이 뭘까요? <laughs> 이거 깨는 건가요? <laughs> 박을? 좀 경직된 걸 깨고자. <laughs> 깨지면서 그게 깨지는 거겠죠? <laughs> 둘 중에 하나가 고민이 되는데요. 저는 이게 조금 더 얇아 보이니까 이걸로 하겠습니다. 아! 안 돼요. 아! 너무 아파요. 반대쪽으로 하겠습니다. 아프니까. 아! 아! 반대쪽으로 하겠습니다. 아프니까. 네, 깼습니다. <laughs> 네, 구청의 딱딱한 분위기나 그동안 찍어왔던 영상의 분위기를 제가 이렇게 박을 깨므로써 깼으니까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 지금 제가 구로구로 변신할 시간이에요. 안녕하세요. 유치하고 뻔뻔한 한 다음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카메라가 떨어졌어요.